공부해야 돼.
아씨.
Sorry, sorry.
99.
9-9.
99. 이제 햄버거 넣고, 요거는,
네. 잘 봐라.
아이고.
무슨 말이야?
땡구.
땡구, 어.
한 세트 이겼다.
3대
3대 0으로 큰 하나 이겼어요.
3대 0.
큰 거 하나.
나 왜 이렇게 안 받아지니?
너무 아직도 안 하기로 했는 걸 하고 있어.
응?
<laughs>
자, 플레이.
아까 안 하기로 했는 거 또 하고 있어.
아.
실패.
1대.
자, 3초. 아.
아이고.
1대0.
1대 0. 플레이.
어.
지금이 중요해. 원.
어우, 좋네. 이겼다.
어. 이제 1대 0 아이가?
2대 빵이지. 아까 우리가 한 판 이겼잖아. 아까 한 판 졌고, 아까 이겼으니까 이제 2대 빵이지.
어.
우리가 두 번 이겼어.
<laughs>
맞아요. 맞죠? 대답도 안 해요. <laughs>
뭐 어떻게 됐다고?
2대 빵.
어, 맞아.
맞아.
작은 거야, 작은 거 이겨.
그러니까 큰 건 이겼어.
큰 건 우리가 이겼다.
알아요.
어, 맞아.
가자. 여기 치면 안 된다. 이제 끝난다. 땡고. 땡. 아이.
뭐고? 플러스가
듀스.
주스 잘 가네.
음.
1.
어, 좋았는데.
2대1.
1.
나이스. 내가 오네. 커트생입니다. 받았네.
땡, 땡.
땡구.
아,
2대1.
에고. 에고, 에고.
2대2. 2대2가.
이건 안 돼.
2대2.
이것만 안 이기면 이게 싸움 날 일이 없어.
뭐라 카노? 뭐라 했어, 금방.
저 아줌마 아니면 싸움 날 일이 없다.
8대. 아, 큰일 났다.
언니가
나이스.
좋아, 좋아.
끝! 2대2. 아이고.
아니, 2대 2가 아니고 2대 빵. 큰 거 2대 빵. 아이가? 아이가?
그래, 맞아?
아, 2대 2가?
어, 맞아, 맞아. 2대 빵. 큰 거 2대 빵.
언니야, 2대 2다.
큰 거 2대 빵.
그러면 2대 2? 작은 거 2대 2다, 그러면?
우리가 두 번 이겼잖아.
처음에 우리가 두 번 이기고.
두 번 이겼고, 또 이겼고, 또 이겼고, 2대2네, 그러면.
그렇게 2대 2라 하네.
2대2.
2대 빵이네.
이번이 이제 결승이네. 어? 이번이 결승이네.
어, 나 한 번 더 이기는 줄 알았어.
우리 너무 착하다, 그래?
이제 결승.
자꾸 졌다 하는데 우리는 아니다 하고.